안녕하십니까, 백수현TV의 백수현입니다. 오늘의 먹방은 치킨 먹방입니다. 오늘은 비의 치킨 대신
자,
자담치킨입니다.
이건 무슨 치킨이에요?
이거는 뿌링클이고 이거 후라이드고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이거 치즈볼 아니에요?
치즈버거 아닌데요?
한번 먹어봐요. 무슨 맛인지.
먹어볼게요. 치즈랑 섞였네요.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천천히 먹어요.
이제 먹기 시작합니다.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이게 꿀맛이네요.
꿀맛이에요.
너무 맛있네요. 바삭바삭해요.
뿌링클이 더 맛있지 않아요?
둘 다 맛있는데요?
어떤 게 더 맛있어요?
둘 다요.
하나만 가려봐요.
뿌링클 아니면 후라이드.
<laughs> 치킨 몇 개 먹을 거예요? 4개요?
네.
그거밖에 안 먹어요?
두 개 먹었으니까 두 개 남았네요.
헉, 2개 먹었으니까 4개를 더 먹어요.
아,
그럼 6개를 먹는 거예요.
이렇게 넘어가야지. 이거 이렇게 이상하지 않나요?
네.
너무 잘라볼게요.
바삭 맛있다.
<laughs> 자, 태연이 이제 친구들한테 안녕해요.
엄마.
자, 안녕해요. 치킨 먹어요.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닙니다. 촬영관님 잘못한 겁니다.
<laughs> 자, 종료할게요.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안녕!